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교책판 이야기입니다. 서애 유성룡 선생이 임란전쟁 후 피폐한 백성을 살리기 위해 침경요결을 저술했다는 이야기 전해드렸습니다. 전쟁 후 조선 땅은 그야말로 아비규환 그 자체였습니다. 먹을 게 없어 기근에 빠졌고 전염병이 돌아 백성들의 하루하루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애 선생처럼 백성의 아픔을 함께한 이 땅의 지식인들은 수없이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최초 사립의료기관이었던 상주 존애원도 그 역할을 다했습니다. 상주시 청리면 존애원, 1599년 임진왜란이 끝난 바로 다음 해에 우복 정경세를 비롯한 송량, 이전, 이준, 김각, 강응철 등 상주지역 사족 13문중이 설립한 우리나라 최초의 사립의료기관입니다. 상주지역은 임진왜란 때 관군과 왜군의 전투가 치열했고 의병활동으로 농지가 황폐화됐으며 유민이 발생하는 등 다른 지역보다 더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게다가 전쟁이 끝난 후에도 전염병이 돌면서 백성들은 곤궁에 처했습니다. 이때 백성들의 곤궁과 질병을 보다 못한 상주지역 선비들이 존애원을 만들어 백성들을 치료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존애원에서는 지방에 약재를 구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약재를 구해서 약을 지어주고 또 병이 들어있는 사람들에게는 병을 치료해주는 의료기관의 역할을 담당을 했습니다.
존애원 설치 과정과 운영에 대해서는 우복 정경세의 우복집과 창석 이준이 쓴 존애당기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우복 정경세 선생이 이 지역 동지들과 약재를 모으고 의술에 능통했던 친구 성남에게 진료를 부탁하면서 존애원의 의료 행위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존애당기에는 누구든지 약을 구하는 자에게 얻게 해주니 효과가 순식간에 파급되었다라고 적혀 있어 당시 존애원을 의지했던 백성이 얼마나 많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존애원은 정자가 주창한 존심애물에서 따온 것으로 본심을 지키고 길러 남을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측은지심의 발로이자 유학의 최고 경지인 인에 접근하려는 상주지역 선비들의 백성사랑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존심애물이란 말은 자신의 마음을 수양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모든 타인을 사랑한다라는 의미인데, 결국은 이게 이제 그 자기의 어떤 도덕적 수양과 그것을 기반으로 한 어떤 아름다운 사회 만들기, 이 어떤 대표적 구현이 바로 존애원이라는 어떤 활동으로 드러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상주 존애원은 임란 후 200여 년 가까이 상주 지역에서 의료기관으로 활동해왔습니다. 그 후 선비들이 학문을 닦는 강학소로 노인들을 위한 향음주례를 베푸는 기능을 유지한 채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존애원을 이끈 13개 문중들은 지금도 매년 음력 2월 10일에는 이곳에 모여 개회를 열고 있습니다. 노블리스 오블리제. 400여 년 전 백성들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았던 상주 지역 선비들의 환란상률 정신은 오늘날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교책판이야기 이호영입니다.